헤드라인입니다. 시월 십일일에서 십이일까지 이틀간 울산대, 관내 외투기업, 서울 코엑스 등에서 외투기업과 함께하는 글로벌 잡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사회적 경제기업들의 판로 지원을 위한 이천십칠 하반기 사회적 경제 제품 공공기관 우선구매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오월 개최된 이천십칠 년 울산대공원 장미축제가 주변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에서만 볼 수 있고 전국 최대의 규모를 자랑하는 억새평원이 있는 그 현장을 이진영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역시 승격 이십 주년을 맞은 품격 있고 따뜻한 창조도시 울산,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울산 시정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울산시가 외투기업 공장장 협의회, 관내대학, 코트라와 공동으로 시월 십일일에서 십이일까지 이틀간 울산대, 관내 외투기업, 서울 코엑스 등에서 외투기업과 함께하는 글로벌 잡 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외투기업 공장장 협의회를 비롯한 관내대학, 코트라의 공동사업 추진을 통해 투자협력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지역 대학생들에게 유용한 취업정보 제공을 통해 일자리 창출에 힘을 보태고자 추진됐습니다. 참가 대상은 울산대, 울산과학대, 폴리텍대 울산캠퍼스 학생 중 외투기업 취업에 관심이 있는 백이십여 명을 사전에 신청받아 선정했습니다. 십일일에는 취업마인드 함양 인문학 특강, 외투기업 채용 설명회, 외투기업 현장 견학 등으로 진행됐고 십이일에는 산업부와 코트라가 주관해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이천십칠 외국인 투자기업 채용 박람회를 참관했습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학생들은 직업 선택을 위한 다양한 진로 방향 탐색 기회를 가지고 외투기업은 우수한 인재를 발굴해 고용 창출에 이바지할 좋은 기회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울산시가 지난 시월 십일일 시청 시민홀에서 이천십칠 하반기 사회적 경제제품 공공기관 우선구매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설명회에서는 울산시가 공공기관 우선 구매 제도에 대한 교육 및 우수사례 소개와 함께 공공구매가 가능한 마흔 개 기업의 백오십여 우수 제품을 전시 홍보하고 개별 기업 상담 부스를 설치해 구매 담당자와 일대일 상담 활동도 펼쳤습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앞으로 지역 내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의 우수성을 널리 홍보하고 구매 확대를 적극 유도하는 등 사회적 경제의 지속 가능한 생태계 구축을 위해 공공조달 및 판로 확대 지원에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어, 많은 기업들 총합해가지고 될 텐데
한편 일반 기업에 비해 경쟁력이 약한 사회적 경제기업들의 판로 지원을 위해 공공기관이 우선 구매에 앞장서기 위해 마련된 이번 설명회는 예비 사회적 기업 및 사회적 협동조합 등 사십여 개의 사회적 경제기업과 시, 구군, 산하기관 계약 물품 구매 담당자 백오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어야 되는데 사실은 실업은 모든 정부에서 해결하려고 했지만 경험한 성장과 관련돼서 일어나는 어, 시장의 실패로 일어난 게 실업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실업의 문제, 성장의 문제입니다. 지금.
지난 오월에 개최된 이천십칠 년 울산대공원 장미축제가 주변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 축제로 인한 지역의 시장 규모 변화와 방문객 특성을 파악하기 위해 한국지역진흥재단에 의뢰하고 이천십칠 년 울산대공원 장미축제 효과 분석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축제 기간 삼 주 전부터 이 주 후까지 실시됐으며 분석 대상은 축제 행사장 주변 남구 옥동, 신정 이동의 음식, 소매, 서비스업 등 총 백삼십삼 개 업종입니다. 분석 결과 축제 기간 동안 하루 평균 매출은 약 십일억 육천백만 원으로 평상시보다 칠 점 구 퍼센트 증가했으며 분석 지역의 시장 규모도 약 이십팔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이번 분석 결과는 내년 장미축제 행사계획 수립 시 활용해 더욱 나은 행사 개최로 지역 상권 활성화 등 울산대공원 장미축제가 전국 최고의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울산 시립미술관이 건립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지난 시월 십일부터 중부도서관 철거 작업에 이어 문화재 시굴 조사를 하고 실시 설계를 올해 말까지 완료하는 등 시립미술관 건립에 박차를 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시립미술관은 총 칠백삼십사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지하 삼 층, 지상 이 층 규모로 오는 이천십팔 년 이월 착공하고 이천이십 년 이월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주요 시설은 전시장, 다목적홀, 수장고와 시민을 위한 편의시설인 카페 및 아트숍 등으로 구성돼 미술관으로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문화공간으로 조성됩니다.
울산시와 울산정보산업진흥원이 공동으로 추진한 이천십칠 년 지역 에스더블유 기업 성장지원 사업이 지역 에스더블유 산업 육성과 기업의 매출 증대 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지역 에스더블유 성장지원 사업은 마케팅 지원 사업, 글로벌 스타 벤처 육성 사업, 공동 마케팅 아이티 무역 사절단 사업, 네트워크 사업 등 네 개 테마로 진행 중입니다. 지난 구월 울산정보산업진흥원은 이천십칠 년 지역 에스더블유 기업 성장지원 사업 중간평가에서 우수평가를 받았고 연말까지 지원기업 수 백 개사, 매출 증가율 이십 퍼센트, 신규 고용 오십 명 등 지역 에스더블유 산업의 부가가치와 고용 창출을 높일 예정입니다. 울산시가 오는 시월 십육일부터 내년 일월 십오일까지 삼 개월간 결핵 예방을 위한 경피용 비씨지를 위탁 의료기관에서 임시 무료 예방접종을 시행합니다. 이번 임시 예방접종 시행으로 결핵 예방접종이 필요한 영유아는 관내 위탁 의료기관을 통해 경피용 비씨지를 무료 접종받을 수 있습니다. 보호자는 접종 전 보건소 문의 또는 예방접종 도우미 홈페이지를 통해 접종기관을 확인해 사전 예약 후 방문하면 됩니다. 또한 안전한 예방접종을 위해 보호자는 접종 후 접종 부위를 마찰하지 않도록 하고 접종 부위는 자연 건조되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가을이면 알록달록 붉게 물든 단풍을 찾아 많이 가시죠. 이 단풍과 같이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가을 풍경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억새가 그 주인공인데요. 부드러운 바람에 한없이 쓰러지고 가벼운 햇살에 눈부시게 빛나는 억새는 가을 낭만을 산처럼 높게 안겨줍니다. 울산에서만 볼 수 있고 전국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억새평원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 현장에 이진영 리포터가 함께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앞서 보신 현장 어딘지 아시겠어요? 아, 이미 아신다고요. 오늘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저와 함께 멋진 가을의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이곳은 국내 최고이자 최대의 억새공원이 자리 잡고 있는 간월재입니다. 여러분, 영남알프스는 다 들어보셨죠? 영남알프스는 영남지방의 세 개의 시도와 다섯 개의 시군이 걸쳐 있는 산맥입니다. 그 규모가 국내에서 최고로 넓어 그 품이 지리산과 같다고 합니다. 그중 형제봉이라고 불리는 신불산과 간월산의 능선이 만나는 자리가 바로 간월재입니다. 이곳은 억새산행의 일 번지라고 불릴 만큼 영남알프스의 핵심이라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저와 함께 눈으로 감상해 보시죠. 이 간월재로 올라오는 코스는 여러 코스가 있는데요. 이곳은 바로 복합 웰컴센터 근처에서 올라오는 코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곳은 올라올 때는 한 두세 시간, 그리고 내려갈 때는 한두 시간 정도가 소요되는 코스인데요. 이곳은 다른 코스에 비해서 비교적 길이 좀 잘 닦여 있기 때문에 자전거 트레킹이나 초보자들도 쉽게 올 수 있는 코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조금 여유를 두신다면 올라오는 길에 홍류폭포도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홍류폭포가 신불산 중턱에 있는 폭포인데요. 물이 많을 때는 아주 장관이라고 합니다. 아, 여러분이 다 올라왔는데요. 풍경 한번 보시겠어요? 아, 좋아. 억새가 무르익을 때쯤이라 그런지 많은 등산객들도 줄을 잇고 있는 현장인데요. 많은 등산객이 방문하시는 만큼 편의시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식사와 휴식을 동시에 취할 수 있는 테이블과 의자는 등산객들의 필수 코스가 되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어디서 오셨어요?
전남 여수요.
여수에서 오셨어요?
네.
아, 여수에서 이 멀리까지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예, 예전부터 가보고 싶은 곳이라서 한번 가봐야 되겠다 하고 왔습니다.
이 영남 알프스가 소문이 자자한가 보네요.
네, 네, 그렇죠.
어, 어떻게 좀 소문이 좀 나 있나요?
네. 아, 대회 코스도 많이 알려져 있고요. 일단 옥, 예, 옥새풀이 좋잖아요.
자전거 코스도.
그래서 한번 소망했던 곳이라서 왔습니다.
어. 여수에도 가까운 곳들이 많은데 여기를 굳이 찾아오신 이유가 있나요?
네. 아, 지금 어저께 지금 저희들이 풍기에서부터 내려오다가 여기서 코스를 미리 잡고 와봐야 되겠다 하고 온 거예요.
어, 울산의 뭐 자랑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예.
유명한 관광지로 잘 키우면 되겠네요.
예, 그렇죠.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소문만큼 좋은가요?
예, 좋아요. 예, 경치가, 경치가 너무 좋고 억새풀이 폈으면 더 좋았을 걸 하고 느끼는데 그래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어떤 게 좀 좋으세요? 어. 여러분, 간월재에서 패러글라이딩도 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 이 시간이 잘 맞으면 패러글라이딩을 하는 시민들의 모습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충분한 간월재의 풍경이지만 우리 가을에 알록달록한 단풍들까지 색이 입혀지면 더욱 예쁜 장관이 펼쳐집니다. 와!
옆쪽에는 간월재 포토존을 담당하고 있는 간월재 돌탑입니다. 어떤가요? 풍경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니 화보가 따로 없죠? 가파른 산길을 오르고 나면 여러분들 뭐가 생각나십니까? 네, 바로 푸드, 음식을 좀 먹어줘야겠죠. 이곳은 바로 바람도 쉬어간다는 간월재 휴게소입니다. 여기는요, 이 등산의 별미 컵라면부터 각종 과자와 음료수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꼭 도시락을 준비해오지 않으셔도 이곳에 오시면 출출한 배를 채우실 수가 있겠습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간월재에 올라서면 오른쪽은 간월산, 왼쪽은 신불산입니다. 간월산 정상까지는 팔백 미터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요. 올라가는 길 역시 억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치 억새바다의 한가운데 있는 것 같죠? 간월재로 올 수 있는 다양한 코스 중에서 영남알프스 복합 웰컴센터에서 올라오는 그 길이 가장 대표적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주차장에 주말이면은 간월재로 올라오는 차들로 가득 찬다고 합니다. 이 만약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울산역과 언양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삼백이십삼 번을 타시면 복합 웰컴센터로 오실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 주차 걱정 없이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가을 타는 여자 이진영이었습니다.
울산 알림입니다. 저출산 문제 극복과 출산 장려를 위해 이천십칠 임산부와 다자녀 가정 행복한 마당이 오는 시월 십사일 중구 문화의 전당에서 열립니다. 채용 분야에 맞게 구인 기업과 구직자의 직접 매칭을 추진하고자 이천십칠 울산 채용박람회에 구인 기업과 사전 구직자를 모집합니다. 구인 기업 및 구직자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울산 상공회의소에서 제이십구 회 울산 산업문화축제를 오는 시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진행합니다. 산업문화 소통을 위한 축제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울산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